오늘은 수첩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천 개의 수량을 두 사람이 이틀 꼬박 만들었는데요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본래 수첩을 만드는 보다 전문적인 기기를 갖고 있는 인쇄소에서는 수월히 만들 수 있는 양이지만 저희는 수첩을 만드는 인쇄소는 아니다 보니 수작업으로 진행해야 하는 과정이 정말 많았습니다. 보통 이런 경우는 그런 전문 인쇄소에 협력을 요청하거나 외주로 진행하는 게 사실은 일반적입니다. 근데 계산을 한참 잘못한 거죠. 솔직히 혼자서 이틀이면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둘이서 이틀이라니, 만약 혼자 했으면 두 배의 시간인 사 일보다도 더 많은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. 의뢰해주신 고객님은 벌써 몇 년째 계속해서 평소 엽서와 스티커를 재주문 주시는 단골 고객님이신데 이번에는 홍보물 사은품으로 수첩을 주문 주시게 됐고 그 과정을 남기게 됐습니다.
또 다음 할수록 사십 개, 육십 개, 백 개 대단합니다. 하지만.
진행 과정은 내지는 일단 무지로 진행하는 거라서 표지만 인쇄한 후 재단을 하고 상단에 구멍을 뚫었고, 내지는 과정을 줄이기 위해서 큰 사이즈의 종이 상단에다가 구멍을 먼저 뚫고 인쇄 없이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했습니다. 그 다음 링을 끼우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되었어요.
링도 이 수첩 사이즈에 맞게 절단하는 과정이 필요했고, 수첩을 만든 다음에는 하나씩 비닐에 넣어 포장하는 과정이 또 필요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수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직접 작업을 하는 것에 대한 장점이 있다면 납품 날짜가 늦어진다거나 어, 불량건에 대한 우려가 없기 때문에 마음고생할 일이 없다는 것 같아요. 늦어질 것 같으면 내가 밤새면 되고 불량건이 바로 체크가 되니까 혹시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없는 거죠. 하지만 마음고생이 없는 대신 몸고생을 해야 하는 뭐 그런 <laughs> 어디나 적용되는 공식이랄까요? 이틀째 늦은 저녁 작업을 마치고 나니 어찌나 시원한지, 아, 드디어 끝났다, 만세라고 마음은 외치지만 현실은 녹초가 되었습니다. 오늘은 수첩 만드는 수작업 과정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또 누군가에게는 어디선가 작은 팁이 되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. 그럼 안녕.